자, 오늘 이 시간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으니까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질문은 인류가 이 세상에 존재하면서부터 시작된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까지 정확한, 정확한 해답, 정답을 찾지 못한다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 솔로몬은 예수 믿는 사람들도 알고 예수 믿지 못하는 사람들도 다 알고 있지요. 솔로몬은 감히 우리가 흉내낼 수 없는 부와 명예와 권력을 한꺼번에 다 누렸습니다. 그런데 그도 자신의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뭐라고 고백했느냐? 내 인생은 헛되다. 나 헛살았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무려 다섯 번이나 고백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일 장 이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는 어떻습니까? 나도 솔로몬처럼 헛된 인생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솔로몬처럼 이 땅에서 헛된 인생을 살다가 허무하다, 허무하다 하면서 죽어가야 합니까? 그럴 수는 없지요. 왜? 모르면 모를까? 알잖아요. 알면은 우리가 이 세상을 헛된 인생을 살면 안 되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헛된 인생을 살지 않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세상에 헛된 인생을 살지 않을 수 있습니까? 문제는 그 해답이 그 어디에도 없다라는 거죠. 세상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돈을 쫓아가면 그 돈 속에 해답이 있느냐? 돈에도 없지요. 권력 속에 있느냐? 권력에도 없지요. 그런데 성경 속에는 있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 속에는 해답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이 헛된 인생을 살지 않을 수 있는 비결이, 비결이 성경 속에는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계시록까지 그 안에 다 녹아져 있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벳새다라는 지역에서 물고기 두 마리, 그것도 큰 거 아니고 고래 두 마리 말고 물고기 두 마리, 한 조기 정도 될까요? 조기보다 더 작한 요만할 거예요. 떡 다섯 개, 그리 크지 않아요. 한 동그랑땡 한 다섯 개 정도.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로 장정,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를 남기는 엄청난 기적을 행했습니다. 사람들은요, 기겁을 했어요. 와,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어떻게 조기 두 마리하고 동그랑땡 다섯 개 가지고 남자만 오천 명을 먹였을까? 그러면 아이들은, 어른들은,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먹었겠습니까? 그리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았습니다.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요, 엉뚱한 생각을 합니다. 야, 예수님을 우리 왕으로 삼자. 예수님을 우리를 왕으로 삼으면 우리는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최소한 우리가 굶어 죽지는 않겠구나. 굶어 죽지는 않겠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당시는요, 예수님 당시에는요, 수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어요. 예전에 어떤 이 누군가 그런 얘기를 했다더라고요. 엄마가 아이에게, 야, 우리는 옛날에 참 힘들게 살았다. 먹을 쌀이 없었다. 그러니까 아이가 그랬대요. 그러면 라면 끓여 먹으면 되지요. 그런 얘기를 했다던데, 예수님 당시에도 정말로 힘들게 살았어요. 먹을 것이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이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 가지고 장정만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강지를 남겼어요. 이거는요, 엄청난 희소식이면서 엄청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적 중에 기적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실망도 했지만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었어요. 왜? 많은 사람들을 굶어 죽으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그 사람들이 불쌍하니까 책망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나무랄 수도 없고, 그래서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피해서 혼자서 그 사람들을 피해서 산으로 갑니다. 예수님이 오병이어 기적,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의 엄청난 기적을 보여주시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길 원했습니까? 아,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인간이 도저히 할 수 없는 기적을 일으키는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우리가 저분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어야지. 이런 마음을 갖기를 원했지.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마음이 아니라 인간적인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야, 예수님이 왕이 되면 우리가 최소한 굶어 죽지는 않겠구나. 예수님을 우리를 왕으로 모시자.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자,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그러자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을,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대로 놓아주겠습니까? 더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쫓아갑니다. 예수님이 계시, 가신 산으로 가지요. 근데 산에 가보니까 예수님이 안 계셔요. 예수님이 사람들이 오는 것을 알고 무리들이 몰려오는 것을 알고 예수님이 미리 가버나움이라는 동네로 가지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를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예수님은 사람들을 피해 다녔어요. 근데 사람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쫓아다닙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예수님을 쫓아다닐까요? 예수님을 통해서 떡을 얻어먹기 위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오늘날로 말하면 예수 믿고 내 자녀들이 잘되고 예수 믿고 부자 되고 예수 믿고 건강해지기 위해서, 예수 믿고 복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쫓아가는 거죠. 솔직히 예수님은 떡만 탐하고 있는 사람들이 달갑지만은 않았어요. 하나님의 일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세상적인 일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사람들을 피해서 가버나움까지 왔다는 사실을 아는지 모르는지 예수님의 생각은 전혀 고려하지 않아요. 자기만 알아요. 자기만. 그래서 예수님을 보자마자 뭐라고 말합니까? 언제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자신들이 쫓아와 놓고 한다는 말이 언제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고 말씀하시죠. 너희들이 나를 찾는 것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 너희들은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 믿고 나를 찾은 것이 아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썩을 양식을 위하여 살지 말고 생명의 양식을 위하여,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는 생명의 양식을 위하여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생명의 양식을 먹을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요, 이 생명의 양식을 자신들이 먹을 수 있는 것이 내가 어떤 대가를 치르면, 내가 무슨 일을 하면 내가 생명의 양식을 먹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은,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생명을 양식을 주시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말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지 세상에 어떤 일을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죠. 하나님이 보내신 이가 누굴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성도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내 몸을 써서 어떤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잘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 예수 잘 믿어야 구원받고 예수 잘 믿어야 영원한 생명, 생명의 양식을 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육 장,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이 시간 썩어질 양식이 아니라 모두가 오늘 이 시간 생명의 양식을 다 먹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처음 초청되어 나오신 모든 분들도 예수 믿고 모두가 생명의 양식을 다 받아 먹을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복 받는다는 것은 이 땅에서 부자로 살고 건강하게 사는 것이 아니고 예수 믿고 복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걸 말합니다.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모릅니다. 근데 알아도 믿지 않아요. 오히려 바보 취급하죠. 말도 안 되는 소리, 전설의 고향 같은 소리 하지 마라. 오늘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이런 말을 하지요. 그런데요, 저는 봤어요. 재벌이 죽어가는 모습을 내가 옆에서 봤거든요. 그 많은 돈이 아무 소용없더라고요. 재벌이 죽는 장례식장에서 죽어가는 거나 가난한 사람이 장례식장에서 죽어가는 거나 제가 볼 때는 다 똑같아요. 다 화장되어져서 한 줌의 흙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지혜롭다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복을 누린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도 하나님의 나라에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게 천국 백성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 믿고 생명의 양식을 우리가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주 노골적으로 이야기하죠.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가 생명의 떡이라고 말하죠. 내게 오는 자는 주리지도 않는다고 말하죠. 배고프지도 않는다라고 말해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이렇게까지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생명의 양식을 먹기를 원했다라는 겁니다. 생명의 떡을 먹기를 원했어요. 썩어져가는 양식이 아니라 생명의 양식을 먹기를 원했어요. 모두가 예수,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구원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또 수군거립니다. 아니, 저 사람 요셉의 아들 아니야? 저 요셉 목수의 아들이 아니야? 그런데 어떻게 자기가 하나님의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고, 이런 식으로 수군대기 시작해요. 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그러자 예수님도 이 사람들의 수군거리는 그 소리를 들었죠. 그런데 이 수군거림이 의심의 수군거림이라는 사실을 아셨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생떡이니라. 예수님이 아예 정답을 말해줘 버리죠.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나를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내가 생명의 떡이라고 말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육의 양식이 해결되었다고 해서 영의 양식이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병이 나았다고 해서 다시 병이 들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출세하고 성공했다고 해도 모든 사람들이 다 죽어요. 그래서 솔로몬과 같은 사람도 자신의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헛되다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예수 믿고 생명의 양식을 먹고 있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죠. 영생의 문제가 해결되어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육신적으로 솔로몬처럼 이 땅에서 온갖 부와 명예를 다 누린다 할지라도 그 인생은요, 나이 들고 병들어 버리면요, 헛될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통장에 수백억이 들어가 있어도 나이가 팔십, 구십 대에서 병원에 들어 누워 있으면 통장에 들어있는 수백억도 아무 의미가 없다라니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계속해서 자신을 생명의 양식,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말하죠. 왜 이런 말을 할까요? 나를 먹으라는 거죠. 나를 믿고 구원받으라는 거죠. 제발 지옥 가지 말고 천국 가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고지 듣지 않아요. 예수님을 미친 사람 취급을 해요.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죠. 세상에 나가서 전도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돌립니다. 제정신이 아니라. 그래서 예수님 아주 획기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충분히 오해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하시죠. 그것은 바로 내 살과 내 피를 먹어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과 오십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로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먹어야 합니까? 그렇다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식인종입니까? 그건 아니죠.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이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충격 그 자체였어요. 많은 오해를 샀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사람의 살과 사람의 피를 먹을 수 있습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난데없이 예수님은 자신의 살과 자신의 피를 먹고 마셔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이 말을 듣자 그 많은 사람들, 예수님을 쫓아왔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미친 사람 취급하면서 서서히 예수님을 떠나가 버리죠. 그런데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우리 부광교회 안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다고 합시다. 우리 부광교회 안에서 기도하기만 하면 부도난 사람도 재기하고 다 죽어가는 사람들도 살아나고 직장을 얻지 못해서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직장 문제가 다 해결되어지고 우리 부광교회 와서 기도만 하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어진다면 아마 우리 부광교회는요, 매주마다 예배 때마다 수천 명씩 수만 명씩 몰려올 겁니다. 끊임없이 사람들이 몰려올 겁니다. 왜 몰려올까요? 자신들의 필요를 채워주기 때문이죠. 예수를 믿기 때문에 몰려오는 거예요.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때문에 몰려오는 겁니다. 서울의 어떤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한번 하셨어요. 만약에 교회에서 주일마다 교회 오는 사람들에게 일 인당 천만 원씩 준다면, 천만 원씩 준다면 이 세상 사람들 직장생활 안 할 거라고. 매일 놀다가 주일날만 되면 교회만 열심히 쫓아다닐 거라고. 왜? 교회만 오면 천만 원 주는데 만약에 천만 원을 안 주면 어떻게 되겠느냐고. 그렇게 열심히 다니던 사람들이 뚝 끊어진다는 거예요. 안 온다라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우리 부광교회도 그런 기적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리면 그렇게 많이 몰려오던 사람들이 몰려오겠습니까? 교회 나와도 아무런 이득이 없는데 교회 오겠어요? 예수 믿어도 복받지 못하는데 예수 믿겠습니까? 안 오지요. 다 제 갈 길로 갑니다. 왜 그럴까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들이 생명의 양식이 아니라 썩어져갈 양식을 위해서 모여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모여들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 한다는 말씀은 실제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 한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말을 예수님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던 거죠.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과 오십칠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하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신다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말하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각이 내 생각이 되고 예수님의 목적이 내 목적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저와 성도님들은 매 순간마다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야 되죠. 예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은 썩어져가는 양식을 먹는 삶과 같아요. 그래서 뒤돌아보면 허무한 거예요. 연세 많으신 분, 나름대로 성공을 이루신 분, 나름대로 세상에서 다 가지신 분들은요, 나이 들면 항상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한테 허무하대요. 아, 그래, 뭐죠? 아유, 집사님은 돈도 많잖아요. 아무 의미가 없대요. 땅도 많잖아요. 자녀들도 잘 됐잖아요. 아무 의미가 없대요. 다 이룬 것 같은데 아, 허무하대요. 왜 그럴까요? 진짜 있어야 할 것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진짜 있어야 될 것. 예수 믿고 구원받고 생명의 양식이 그분의 심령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솔로몬처럼 허무한 인생을 살아야 합니까? 우리는 허무한 인생을 살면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 돼요. 무슨 말이죠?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 믿고 생명의 양식을 먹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 인생이야말로 가장 복됩니다. 고생 고생하는데 웃음이 있어요. 행복하네요. 무슨 얘기냐? 고생하고 힘든데도 웃음 있고 행복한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반면에 다 가지고 있는데도 불행한 사람들이 있어요. 뭐 왜 그럴까요? 생명의 양식이 그 속에 있는 사람과 생명의 양식이 그 속에 없는 사람의 차이가 그래요. 생명의 양식이 있으면요, 세상적으로 조금 힘들어도 괜찮아요. 그러므로 오늘 이 자리에 나온 모든 분들, 또 우리 부광교회 모든 성도들도 생명의 양식 되시는 예수님과 같이 생각하고 같이 먹고 마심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장 복된 인생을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처음 나오신 모든 분들 다 예수 믿고 세상에 줄 수 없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먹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도 잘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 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내 인생은 헛되지 않았다. 내 인생은 그래도 잘 살았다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에 또 귀한 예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드리는 손길 위에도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